안녕하십니까, 머니헌트입니다. 오늘의 유망픽은 대장개미님의 나무가입니다. 나무가는 금일 기준 십삼 퍼센트의 수익률을 보이며 오십이 주 신고가를 경신했습니다. 자, 그럼 같이 한번 살펴볼까요? 나무가의 생산 제품은 스마트폰, 태블릿 카메라 모듈, 쓰리디 깊이 인식 카메라 모듈로 동사의 카메라 모듈 제품은 글로벌 카메라 고객사의 스마트폰, 태블릿, 노트북 등에 채용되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삼성전자의 카메라 모듈을 납품하는 카메라 모듈 제조사들이 존재하며 동사는 삼성전자 일 차 협력업체에 속하는 기업입니다. 이 핵심 기술은 에이알, 엑스알, 로봇의 핵심 센서, 메타버스, 자율주행까지 어느 모멘텀에도 끼는 종목으로 분류됩니다. 실적을 보시면 올해 눌려있던 카메라 모듈 업체들은 삼성과 애플의 휴대폰이 많이 팔리면서 하반기 전망이 밝습니다. 하지만 동사는 실적에 더해 성장성까지 보여주면서 가치를 드러내고 있고 대표적 카메라 업체로 휴대폰과 자율주행에 엮이는 엠씨넥스가 피이알 열세 배쯤에서 주가를 안착하는 점을 기준으로 한다면 나무가 역시 현재 value에서 세 배 이상의 주가 상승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나무가의 차트를 보시면 상승 파동에서는 일봉상 빨강선인 백이십일 선을 기준으로 잡으면 좋습니다. 코로나 시기를 제외하면 동사는 이백 주선을 깬 적이 없다는 것을 감안하면 본 종목의 손절은 주봉상 이백 주선을 기준으로 하면 좋을 듯합니다. 최근 팔월부터 외인과 기관의 수급이 좋습니다. 급격하게 많진 않지만 꾸준히 관심을 갖는 느낌이 들고 이슈를 태워주면 실적과 맞물려 충분히 급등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유망픽에 대한 자세한 내용이 더 궁금하다면 무료 투자정보 플랫폼 머니헌트에서 확인하세요.